누가 놀라운 것을 보게 되는가? 누가 놀라운 것을 보게 되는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오늘 본문 이 17절 말씀에서 자신의 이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자신은 이 주의 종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였고 그럼으로 인해서 주님께 충성과 헌신을 다 바쳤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 자신을 너그럽게 대해달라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17절 말씀해 보시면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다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편 기자가 자신을 주의 종이라고 고백하고 있고, 그리고 자신을 너그럽게 대함으로 인해서 살게 해달라라고 간절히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이처럼 그 하나님 앞에 자신을 너그럽게 대해달라라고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너그럽게 대해 주셔야지만이 자신이 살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17절 말씀해 보시면 살게 하소서라는 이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 말은 이 목숨을 건진다라는 그런 의미보다는 이 고난을 뚫고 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편 기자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은 그 23절 말씀해 보시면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여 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고관들이 앉아서 자신을 비방하였다라는 것은 자신이 이 높은 자들과 이 권력자들 앞에서 비방과 멸시를 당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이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비방과 멸시를 당한다는 것은 상당히 이 시편 기자가 이 위기 상황 가운데 너무나 견디기 어려운, 즉 이 권력자들 앞에 자신이 이 앉아 앞에서 비방과 멸시를 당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목숨이 위협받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기자에게 있어서 이러한 상황은 너무나 견디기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데 22절 말씀해 보시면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켜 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떠나게 한다라는 것은 그 수치를 제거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이처럼 견디기 어려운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러한 상황을 이길 수 있도록 그 하나님 앞에 이 17절 말씀에서 이 살게 하소서, 즉 이 고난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신이 고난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하나님 앞에 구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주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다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길을 벗어날 수 있는 그러한 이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이런 위기 상황 가운데서 이 비방과 이 멸시를 당하고 그들과 타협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구해달라고, 고난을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처럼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이 고난을 뚫고 나갈 힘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그 사람의 이 이성으로는 그 파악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것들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 18절 말씀해 보시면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시편 기자가 놀라운 것을 보게 해달라라는 이 말의 이 의미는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이 초자연적인 그러한 이 기적의 역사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무엇으로 창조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이 창조하셨던 것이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그 능력이 바로 이 말씀 속에 있는 것처럼 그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사람의 지성으로는 파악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자신에게 이 놀라운 것을 보게 해달라고, 자신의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즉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해달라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시편 기자는 자신의 몸이 상할 정도로, 즉 탈진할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그 20절 말씀에 보시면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내 마음이 상한다는 것은 이 탈진하였다. 즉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신의 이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가운데 탈진할 정도로 하나님의 이 말씀을 이렇게 사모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그 시편 그 1편의 이 기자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나게 합니다. 즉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들이 진정으로 이렇게 복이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처럼 오늘 이 본문의 시편 기자도 자신이 이 위기 상황 가운데서 이 감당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달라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인데 그 이유는 그 하나님의 말씀 속에 이 기이한 이 놀라운 그런 것이 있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와 반대되는 그런 교만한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한 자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바로 주의 계명에서 떠나고 결국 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21절 말씀해 보시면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울은 주의 말씀을 떠난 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로마서 1장 28절 말씀해 보시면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주의 율법 속에서 놀라운 것을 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과 깊은 이 교제 가운데로 들어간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울 것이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또 하늘에서 만나가 떨어지고 또 메추라기가 생기는 그러한 사람이 살 수 없는 광야 가운데서도 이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그런 하나님의 이 능력을 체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교만한 자들, 즉 하나님의 율법에서 떠나는 그러한 자들에 대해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로마서 1장 32절 말씀해 보시면 이러한 자들은 어디에 해당된다? 사형에 해당되는 자들이다라고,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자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사모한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을 사모한다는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지, 그런 자들에게 놀라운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임하게 된다라고 오늘 이 본문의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24절 말씀에 보시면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보자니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즐거움이고 또 자신이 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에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하는 충보자의 역할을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말씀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러한 이러한 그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충보자다. 즉 우리들에게 어려운 그 길 가운데서 회복할 수 있는, 그 가운데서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안내자의 역할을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주님께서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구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구하는 이유에 대해서 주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의 말씀 안에는 사람의 지성으로는 파악할 수 없는 놀라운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놀라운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는 제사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더 원하신다라고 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성도가 고난 가운데 처할 때에 이겨나갈 수 있는 그 힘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이 말씀에서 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이 가장 이 복된 자들이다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인생의 이 길잡이가 되는 그런 이런 체험을 누리시고 그로 인해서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삶 가운데서 놀라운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